네, 논준모연구소의 김성학 소장입니다. 이제는 뭐 제가 굳이 어, 열심히 이렇게 설명을 안 드려도 전화가 오더라고요. 혹시 오월 특강 언제 합니까? 공지가 언제 나옵니까? 이렇게 여쭤보는 전화가 제법 많이 옵니다. 그래서 제가 아, 내일 모레 공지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공지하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사월 특강이 끝나자마자 바로 오월 특강을 공지하게 됐습니다. 자, 오월 특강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월에도 구조와 쓰기 하나, 그리고 통계분석 이렇게 크게 두 개의 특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먼저 구조와 쓰기는 오월 십사, 십오일 주말 동안 실시를 하고, 통계분석 특강은 그 다음 주말이죠. 오월 이십일일, 이십이일 요렇게 실시를 합니다. 뭐 수강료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식사 시간이 중간에 한 시간씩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구조와 쓰기 이 주말 십사, 십오일 동안의 총 강좌가 강좌만 열두 시간짜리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 통계분석 역시 강좌만 열두 시간짜리입니다. 점심시간 빼고. 자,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어, 녹화를 시간당으로 다 쪼개서 강의 끝나자마자 바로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무한복습이 가능해지겠죠. 이거는 그냥 메일로 강의 파일 자체를 통째로 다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분실하지 않는 이상에는 무한복습이 가능하다. 그런 메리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하나씩 한번 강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조와 쓰기 오월 십사, 십오일입니다. 연구를 위한 효율적인 논문 주제를 잡을 수 있도록 아주 핵심적인 요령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일단 현실을 직시하고 선행연구에서 답을 찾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효과적인 선행연구를 어떻게 할 것이며 정리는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그리고 연구 설계를 위해서는 방법론을 같이 오버랩 시켜야 됩니다. 이때 핵심적인 세 가지의 연구 설계의 요소가 있죠. 대도방이라고 하는, 예, 대상 도구 방법. 그거 어떻게 설정할 거냐. 그리고 이걸 하려면 전반적인 방법론을 좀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기본적인 방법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또 연구에 좀 집중을 하자 이거지. 여러분은 너무 페이퍼 작업에만 몰두를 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 페이퍼의 콘텐츠가 되는 연구를 하셔야 되는데, 그 연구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집중을 할 수 있을까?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단 요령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가성비 끝내주는 논문 글쓰기죠. 이거는 뭐 논리를 페이퍼에 담는다, 아, 요런 건데 요 핵심적인 요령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러려면 기본적으로 논문 구조를 완벽하게 꿰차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거는 학교에서는 참 설명하기 애매한 부분이에요. 이 학교가 아니니까 이런 설명을 하는데 이 페이퍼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중복이라든지 패턴이라든지 이 인용 요령이 있어요. 자, 요런 것들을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학교에서 잘 설명 안 하는 건데 우리는 카테고리하고 문단 구조를 정말 잘 활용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페이퍼 작업이 잘 되거든요. 이런 요령을 바탕으로 서론 어떻게 쓸 거냐, 이론적 배경 어떻게 쓸 거냐, 연구 방법 어떻게 쓸 거냐, 결론 어떻게 쓸 거냐, 요런 것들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사월 달에 했었던 강의를 제가 캡처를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강의를 합니다라는 걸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보세요. 시작하자마자 벌써 철학부터 이야기합니다. 이 사월 달에 수강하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소피스트부터 이야기해요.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까지. 여러분들은 논리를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논문 공부하면서 아리스토텔레스의 논리학 이 부분 설명 들으신 적이 있습니까? 학교에서 이야기 안 해주죠. 이 논리학이 어디에 사용됩니까? 로스쿨 입학할 때 법학적성검사 엘이이티 이 교재로 사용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논문 쓸 때 이게 필요해요. 정말 기본적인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부터 시작을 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얼마나 탄탄한, 예? 기초 위에서 우리가 논문을 쓸 수 있게 되겠냐 이거죠. 그리고 나서 이 논문에 대한 전반적인 구조를 여기 보세요. 서론, 이론적 배경, 연구 방법, 분석 결과, 그 다음에 이제 결론, 이런 것들이 구조적으로 어떻게 짜여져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페이퍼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이게 되어야만 우리가 콘텐츠, 논문에 들어갈 이제 자료를 수집할 수 있을 거 아니냐 이거예요. 이게 뭡니까? 내 연구에, 내 연구의 내용, 그 콘텐츠를 수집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수집된 콘텐츠를 가지고 페이퍼 작업을 해야지. 이 페이퍼 작업 어떻게 할 건지 이런 요령까지 그냥 하나하나 조목조목 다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눈으로 직접 보셔야 아, 이게 이렇게 쓰여지는구나 라는 거를 느끼게 되고 그 느낌이 머리에 딱 고착이 되어야 여러분이 실제로 연구를 하고 자료를 수집해서 페이퍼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학교에서 이거를 가르쳐 주지를 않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통계분석 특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주죠. 오월 이십일일, 이십이일, 토요일, 일요일 시작을 하는데, 우선 이제 여러분들이 이 통계 분석의 가장 기본이 되는, 음, 가장 기본이 되는 영향관계, 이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기초를 좀 쌓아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연구 설계 어떻게 하는 건지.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소프트웨어 있잖아요. 나 에스피에스에스 다룰 줄 안다. 그럼 통계 분석 잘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전혀 아니에요. 이 통계 분석에 대한 기본 지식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논문 통계에 대한 기본 지식을 아주 탄탄하게 베이스를 확실하게 쌓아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데이터를 어떻게 구성하고 대상을 어떻게 검토하며 도구를 어떻게 검토하고 이론적으로 어떻게 검토하고 이런 논문 통계 분석이 가지는 그 통계의 흐름, 로직, 여러분들은 이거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오로지 가설을 어떻게 검증할 건가, 그 가설 검증 기법, 그거를 분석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그거에만 그냥 관심이 계신 것 같은데, 그러면 논문 통계 못합니다. 논문 통계의 기본은 기초적인 통계적 지식과 논문 통계에서만 우리가 볼 수 있는 통계 분석의 흐름이 있어요. 그 로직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는 거죠. 그 로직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소프트웨어 선택하면 되는 거지. 소프트웨어는 종류가 많아요. 크게 보면 뭐 유료도 있고 무료도 있고 뭐 이런 게 있는데, 요새는 무료가 기능이 더 좋아. 그 중에서도 이제 R 언어, 우리가 보통 이렇게 설명을 하죠. R 언어가 있고 파이썬이 있는데, 파이썬은 약간 비즈니스, R은 아카데믹, 보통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아카데믹한 학술 연구 논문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R 언어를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죠. 근데 R 언어도 코딩을 해야 되니까 어렵잖아요. 근데 자모비가 코딩을 안 해도 돼. 너무 사용이 편리한 거죠. 그래서 자모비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모비라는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논문 통계 분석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사월 달에는 어떤 식으로 강의를 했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뭐 지저분하지만 기초 지식을 쌓기 위해서 엄청난 강의를 합니다. 여러분들 이 기본적인 배경 위에서 자모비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분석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분석된 것을 가지고 편집을 해서 페이퍼 작업을 하는 겁니다. 해석도 하는 거죠. 이 전체 과정을 여러분들이 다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 손으로 직접 분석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수강 신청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월 온라인 논문 특강 신청서가 지금 이 동영상 바로 밑에 설명란에 주소가 있을 겁니다. 그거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논문 초보자부터 그리고 심지어는 교수님들까지도 수강을 하시는 어, 그런 특강이 되겠습니다. 신청 마감은 구조와 쓰기는 그 바로 하루 전날 오월 십삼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 논문 통계 특강은 어, 바로 어, 이십일일 하루 전날 오월 이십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수강 비용에 대해서 어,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수강 비용은 구조와 쓰기가 이십팔만 원이고 논문 통계 이십팔만 원, 이렇게 각각 되어 있습니다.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해드립니다. 근데 혹시 세금 계산서를 신청을 하시, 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별도로 세금 계산서를 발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입금 계좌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가끔 가다가 이제 동영상만 구매하면 안 됩니까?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예, 동영상만 구매도 가능합니다. 어, 이천십구 년 논문 해병대 캠프 이후에 거의 이 년 연속으로 한 달도 빠짐없이 개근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에 의해서 어, 이제는 입소문이 많이 났어요. 그래서 뭐 그냥 문의가 오더라고요. 제가 뭐 홍보를 안 합니다. 홍보를 안 하고 그냥 입소문에 의해서 많이 연락이 오시고 또 궁금하신 거 막 물어보시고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이 강의가 계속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지난 사월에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었죠. 어, 오월 달에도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목표는 내 손 내작이죠. 내 손으로 내가 작성할 수 있게 만드는 거. 그럼 무조건 논문 쓰게 만드는 거죠. 아는 게 힘입니다. 자, 이런 논문 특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백문이 불여일견, 제가 쓰는 거 직접 보면서 어, 이해를 하시게 되고, 모든 강좌의 동영상 녹화본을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무한복습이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라면서 이상으로 어, 논준모연구소에서 실시하는 오월 온라인 특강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